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28장 31절에서 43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8장 31절에서 43절 말씀으로 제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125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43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에봇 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되
두 어깨 사이에 옷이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갑옷 깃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수놓고 금 방울을 간격을 두어 달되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한 방울, 한 석류, 한 방울, 한 석류가 있게 하라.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 하고
그 패를 청색 끈으로 관 위에 매되 곧 관 전면에 있게 하라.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너는 가는 베실로 반포 속옷을 짜고 가는 베실로 관을 만들고 띠를 수놓아 만들지니라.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
너는 그것들로 네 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내게 행하게 할지며
또 그들을 위하여 베로 속바지를 만들어 허리에서부터 두 넓적다리에 이르기까지 하체를 가리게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나 제단에 가까이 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종교개혁 주간입니다. 다섯 가지의 모토를 가지고 종교개혁을 하였죠. 오직 성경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종교개혁을 하였고 우리가 개신교로 이렇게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성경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지혜를 누리게 하여 주셨고 구원을 풍성히 누리게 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떤 것을 할 때에는 그 사람에게 자격이라는 게 있죠. 자격은 또 그 사람이 입은 어떤 옷에 비례하는 것도 있습니다. 특별히 중환자실에 들어갈 때에는 세균이 없는 상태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신던 옷이나 우리가 신던 신발이나 우리가 입던 이 옷을 입지 않고 다른 옷으로 갈아입거나 신발을 다른 것으로 갈아 신고 소독을 하고 이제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중요한 만찬이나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서 아주 예쁜 아름다운 옷으로 갈아입고 아름다운 헤어로 예쁜 얼굴로 이렇게 화장을 하고 만나는 경우도 있죠. 하나님을 만나러 갈 때에도 마찬가지죠. 특별히 대제사장인 이 사람은 그 옷을 어떻게 입어야 하고 그 옷에는 어떤 것이 달려야 하고 성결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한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섬기는 직책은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러 가야 하는지, 또한 그곳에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본문을 살펴보시면 에봇 받침 겉옷과 이마에 다는 패, 그리고 반포 속옷, 그리고 띠, 속바지 등 제사장이 입어야 할 옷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31절, 39절 보시면, 또 40절에서 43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부어주셔서 제사장으로 위임하는 의식을 거행하게 하시는데 어떠한 말씀인지 31절에서 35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에봇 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되 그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갑옷 깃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수놓고 금방울을 간격을 두어 달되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한 금방울, 한 석류, 한 금방울, 한 석류가 있게 하라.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겉옷은 에봇 밑에 입는 옷이었습니다. 순청색의 이 옷 주변에 일정한 간격으로 금방울을 달고 석류를 수놓아 장식을 했죠. 금방울, 석류, 금방울, 석류 이런 식으로 정말 이뻤을 것 같아요. 색깔도 이쁘고. 이 금방울 단 이유는 무엇이냐면 금방울이 어떤 소리가 나죠? 딸랑딸랑 소리가 나겠죠. 금 소리가 나겠죠.
대제사장의 에봇 안에 입는 청색 옷, 에봇 받침 겉옷은 무릎 아래까지 내려오는 긴 옷인데 그 옷 하단부에는 석류 자수와 금방울이 교대로 부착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성소 안에서 몸을 움직일 때마다 옷에 매달린 금방울에서 소리가 딸랑딸랑 울리게 되므로 대제사장으로 하여금 경건하고 신중한 자세로 제사를 집례하도록 항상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인지하고 이렇게 마음을 그렇게 하고 들어가게 해주었던 것이 바로 그 금방울이었다는 것입니다. 한편 성소 바깥의 사람들은 성소 안에서 울리는 그 금방울 소리로 대제사장이 죽었는지 살았는지를 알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움직임을 통해서 이 사람이 지금 이 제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를 잘 드리고 있구나 아니구나 라는 것들을 이렇게 알 수 있는 그런 것이 금방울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방울 소리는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받으셨다는 것을 알려주는 신호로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대제사장이라도 여호와와 맺은 언약에 충실하지 않으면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언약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를 나의 백성 삼아주겠다, 나의 자녀로 삼으겠다라는 하나님의 그 크신 언약입니다. 할렐루야. 내 백성으로, 나의 자손으로 삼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도 언약 맺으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거룩한 언약을 우리에게 맺어주셨습니다. 나의 자녀로, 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제사장으로서 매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언약 백성으로, 언약 자녀로서 우리의 준비와 태도를 한번 점검해 봅시다. 우리에게는 무엇이 달려 있습니까? 금방울이 달려 있습니다. 석류가 자수되어 있는 그 금방울, 석류와 금방울 이런 것들이 아름답고 청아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모든 모습들 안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걸음에서, 우리의 입술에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자세에서 생명의 방울 소리가 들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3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2절. 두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갑옷 깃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게 않게 하고. 제사장의 겉옷은 통옷이었습니다. 통으로 된 옷이에요. 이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실 때 입으셨던 통옷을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셨던 그 예수님이 우리의 무엇이 되셨습니까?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고 돌아가셨던 그 통옷을 입으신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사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 붙잡고 그 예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건 삶이 가장 귀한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 36절에서 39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 하고 그 패를 청색 끈으로 관 위에 매되 곧 관 전면에 있게 하라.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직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너는 가는 베 실로 반포 속옷을 짜고 가는 베 실로 관을 만들고 띠를 수놓아 만들지니라. 아멘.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새겨진 패를 관 위에 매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헌물을 드릴 때 범할 수 있는 실수를 대제사장이 대신 떠맡게 하십니다. 이 패는요, 대제사장의 관 전면에 부착된 순금띠입니다. 순금. 그 위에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릴 때에는 어떠한 마음을 드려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호와께 성결, 하나님께 성결. 성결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거짓이 없다는 거예요. 깨끗하다는 거예요. 순수하다는 거예요. 순결하다는 것입니다. 나 이만큼 드렸으니까 나 이만큼 주세요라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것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것이에요. 나 죄된 인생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는 어떤 굉장히 원초적인 어떤 고백이 담긴 하나님께 성결한 마음으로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이 할 수 없기 때문에 통옷을 입으신 그 대제사장, 통옷을 입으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성결함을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과 정성과 뜻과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헌물이라는 것입니다. 구별되지 않고는 결코 하나님께 나올 수 없다는 것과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허물을 은혜로 용서하시는 분임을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대제사장이 이를 담당케 함으로써 장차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실 것을 예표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구별되어 하나님 앞에 성결한 제물로 바쳐져 우리 죄를 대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40절에서 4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 너는 그것들로 네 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네게 행하게 할지며 또 그들을 위하여 베로 속바지를 만들어 허리에서부터 두 넓적다리까지 이르게 하여 하체를 가리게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나 제단에 가까이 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대제사장 아론과 일반 제사장 아론의 아들들의 의복은 달랐는데요. 대제사장 의복이 일반 제사장의 의복보다 훨씬 화려하고 아름다웠습니다. 대제사장의 의복은 7가지 장식인 흉패, 에봇, 에봇 받침 겉옷, 반포 속옷, 관, 띠, 순금패로 구성되었던 반면에 일반 제사장의 의복은 단순히 속옷, 띠, 관, 의, 관, 이 세 가지, 속옷, 띠, 관, 이거 세 가지의 장식으로만 이루어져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부어서 제사장으로 세우십니다. 제사장 가문이 되게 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베로 만든 속바지를 입도록 하심으로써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하체를 드러내는 그 죄를 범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20장 26절에 보면은 그런 내용들이 나오죠. 가나안 사람들이 이렇게 하체를 드러내고 제사를 드리는 그런 어떤 성적인 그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경고하시잖아요. 말씀하시죠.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제사장들이 속바지를 반드시 입어야 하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아담 이후로 타락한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수치를 나타내는 하체의 벌거벗음을 가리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죄를 인식했을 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을 때 가장 먼저 찾아온 것이 수치, 두려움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무화과 나뭇잎으로 만든 속옷으로서 이렇게 가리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죠.
이는 아담과 하와에게 옷을 만들어 주심으로 그들의 수치를 가려주신 그 은혜를 연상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옷을 만들 때 이렇게 자세하게 만드셨어요. 대제사장의 옷, 제사장의 옷, 그리고 동물을 희생해서 죽음이 이런 것이다 라고 보여주시는 그 생명의 옷으로 그들에게 입힐 때에도 아무렇게나 만드신 것이 아니라 그들을 따뜻하게 보호하고 또 다른 들짐승으로 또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옷으로 가려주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죄 가운데 수치스러운 삶을 살던 데에서 벗어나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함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무엇으로 옷 입어야 할까요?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무엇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그 은혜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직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그리스도로 옷 입은 성결한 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서 늘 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실 것입니다. 이 방울 소리가 우리의 귀에, 우리의 마음에 울리면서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그 삶을 만족하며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오늘도 말씀을 보며 오늘 그 말씀이 어떠한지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지 아름답게 보시는지 우리 자녀들에게는 어떻게 살라고 말씀하시는지를 후대에 계속해서 이렇게 이어가는 통옷을 입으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죄를 다 낱낱이 아뢰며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날에 이르기까지 날마다 날마다 그렇게 노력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